평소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눌 때 입에서 나는 입냄새 때문에 대화가 꺼려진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의 입냄새 고민 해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심각한 입냄새 해결 방법은 네모다.
심각한 입냄새 해결 방법은 칫솔질이다.
이와 관련하여 간단한 실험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먼저 식사 후 칫솔질을 하지 않은 실험맨 또는 실험걸의 입냄새 수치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식사 후 칫솔질을 하지 않은 실험맨 또는 실험걸의 입냄새 수치는
그렇다면 이번엔 칫솔질을 한 후 입냄새 수치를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칫솔질 후 입냄새 수치는
칫솔질은 입냄새 제거를 위한 첫 단계입니다. 칫솔질을 꼼꼼하게 하지 않으면 치아 사이 구석구석에 남아있는 세균막이 악취를 풍기는 가스를 만들어 입냄새가 나게 돼요. 그러니 남아있는 세균막이 없도록 꼼꼼하게 칫솔질을 하고 치실도 꼭 사용하도록 해요. 입냄새 예방을 위한 꼼꼼한 칫솔질 잊지 말아요.